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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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 the city sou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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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the rhythm roll.
방구방구 방방구 오늘의 하루 스타트 해봅니다. 아따, 한 이, 삼 분만 좀 늦게 잡았으면 백 점짜리인데 아쉽다. 항상 청담동 나오면 한 1시간? 한 시간은 기본으로 깔고 시작합니다. 어, 푸단이 다 끝나갈 때쯤 바로 콜을 잡았습니다. 청담동에서 역삼동 가는 거 잡았어요. 역삼동 이만 팔백 호 가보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laughs> 제가 갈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와주세요. 오셔서 그냥 뭐 불러주세요.
팁, 선팁 만 원.
치약을 소곱창 구이처럼 돌돌 말아.
출발할게요. 혼자 갑니다. 저 일행분하고 같이 자기 저기 일행분 차 타고 그렇게 오신답니다. 그냥 일단 뒤따라 오라 하네요. 뒤따라가면 오래 걸리니까 앞 따라가야지. <laughs> 가보겠습니다. 역삼동으로 고고. 역삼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역삼동이긴 하지만 뱅뱅뱅 사거리랑 조금 가깝네요. 이쪽으로 지금 제가 가는 방향으로 쭉 가면 강남역 쪽 방향, 뒤통수가 뱅뱅뱅 사거리 방향. 이쪽에서 항상 저는 여기서 콜을 받기보다는 걸어서 역삼 방향으로 갔거든요. 저쪽 역삼역 쪽 방향으로. 강남역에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그쪽을 피해서 약간 중간길로 해서 역삼역 방향으로 올라갔는데 지금도 나도 모르게 그렇게 가고 있네요. 뭐 뱅뱅뱅이나 아니면은 뭐 양재 쪽이 더 좋다 이런 얘기도 하셨었는데 어, 자연스럽게 일로 가네. <laughs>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기사님들이 장난 아니야. 소, 뭐야, 씨. 장난 아니야, 이거 봐. 고림동? 고림동은 어, 아, 씨. 고림동? 고민했다. 고림동. 삼만 팔천 원. 아, 하. 고림동. 아, 고림동.
아니야, 아홉 시 반이니까 도림동은 아니야. 일단 <laughs> 역삼하고 강남 그 사이 길로 해갖고 가면서 콜을 한번 지켜볼게요. 이쪽 뱅뱅뱅은 포기, 양재동 쪽에도 콜이 뜨긴 할 테지만 일단 이쪽으로 갈게요. 늘 가던 대로 가야지 낯선 데로 가면 또 헷갈려. 가보겠습니다. 다음 콜 잡으러. 뱅뱅 사거리 있는 데서 콜이 떴습니다. 어, 대장동. <laughs> 대장동 가는 콜을 잡았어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 분이 넘었으니까 빠르게 가서 버스를 타고 판교나 아니면 어디로 나가면 되겠죠. 버스는 살아있으니까 후다닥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대장동으로 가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키는 가지고 계시죠?
네?
키.
키 가지고 있어요.
예. 들어가세요. 네. 대장동에는 또 하나의 아파트가, 오지 아파트가 들어오는군요. 버스 정류장, 어, 뭐야. 저 건너편 버스를 탔어야 되나? 아닌데? 어, 밭은 바로 이 앞에 큰 아파트, 저 아파트가 착지였고요. 버스 정류장에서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이 분 있다가 오는 버스가 오리역 가는 겁니다. 오리역. 저는 여기서 버스를 타고 오리역으로 가겠습니다. 미금 말고 오리로 오랜만에 한번 가봐야겠네요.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아, 근데 오리가 낫나? 저 앞에 분은 대리기사님인데 저분은 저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판교로 가려는 것 같은데? 아닌데? 지금 내리신 것 같은데? 판교, 이매, 서현 가는 버스가 저 건너편에 있고요. 여기는 지금 오리 가는 버스가 있는데 저는 오리로 가겠습니다. 오리, 꽥, 꽥. 깨돌, 깨돌, 깨돌이. 깨돌이 김밥. 어디 가나 깨돌이가 맛있나 보군. 깨돌이는 여기도 있고 미금에도 있었나? 어쨌든 깨돌이가 인기가 좋아. 일단 저는 여기 오리역으로 왔고요. 오리역 도착하고, 아, 잘못 왔나? 기사님들이 없어. 그래갖고 어, 미금으로 갈 걸 괜히 오리 왔나? 하면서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콜이 하나 떴습니다. 어, 오랜만에 한번 장거리 한번 가야겠습니다. 죽든 살든 <laughs> 가보면 알겠죠. 충남 보령으로 갑니다. 보령. 충청남도 보령. <laughs> 착지 보니까 뭐 딱지 봐도 모르지, 어딘지도 모르는 동네니까 일단 가겠습니다. 뭐 기분도 꿀꿀한데 바람도 쐴 겸 가보겠습니다. 두 시간 걸리니까 새벽이네요. 새벽 한 시. 새벽 한 시에서 한 시 반 사이 그때 도착하겠네요. 가보겠습니다. 첫 차 탈 생각으로 네, 출발하겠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빠바바빠바바바 이렇게 나온대요. 이렇게 무창포 해수욕장에서. 여기는 어디냐? 여기는 <laughs> 보령입니다. 보령. 전국 노래자랑 보령시편. <laughs> 유월 팔일 날 한다네요. 여기는 보령이에요. 보령, 여기가 동대 사거리라고, 그래도 요, 요, 요 안쪽으로 먹자들이 조금 형성되어 있는 거기입니다. 어떤 동대 사거리 근처가 터미널 근처는 아니고요. 지하, 어, 기차역 근처도 아니에요. 그냥 요 동대 사거리라는 근처 저 안쪽에가 자그마한 먹자 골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서 이렇게 좀 전에 지나가서 이렇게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좀 많아요. 딱 봐도 그냥 어린애들, 이십 대, 나이 진짜 많아야 삼십 대 요 정도, 그 정도 애들이 좀 덕지덕지 모여 있네요. 일단 제가 보령을 왔을 때 시간이 도착하는 예상 시간이 한 시였어요. 한 시보다 조금 빨리 도착을 했고요. 열두 시 한 사십오 분 그쯤에 도착을 해서 이쪽까지 걸어서 나왔는데, 뭐 여기 오면서 저는 여기를 왔을 때 당연히 따단각 이런 거를 생각해서 온 건 아니고요. 그냥 답답한 마음에 서울을 벗어나고 싶었고, 금액도 이렇게 뭐 정상가, 금액이 정상가는 맞아요. 이코가는 맞는데 그렇게 뭐 올 만큼 메리트 있는 그런 금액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바람이나 쐴 겸 뭐 쉬는 날 어디 가지 않으니까 이렇게라도 그냥 서울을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멀리 한번 왔고, 뭐 여기서 첫 차를 타고 일단 센트럴 시티역, 첫 차가 여섯 시에 있는데 센트럴 시티역으로 갈 생각입니다. 센트럴 시티로 가서 거기서 지하철 칠 호선을 타고 집으로 복귀. 예상컨대 집까지 가면 여섯 시 출발해서 한 아홉 시 반 이전에는 집에 도착하지 않을까, 어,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그렇다면 영상 편집은 언제 하지? 어, 기차 안에서, 기차 안에서 기본적인 편집하고, 오늘은 콜 탄 게 없기 때문에 그 집에 가서 할, 할 일은 별로 없습니다. 딱 컴퓨터에 업로드만 하면 되는 정도까지는 핸드폰으로 다 기본적인 건 할 수 있어서 컴퓨터로 마무리 작업만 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여기 보령이라는 곳을 제가 대리로든 아니면 그냥 제 개인적으로 놀러든 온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동네인데 이렇게 와서 그래도 동네 구경도 하고 나쁘지 않습니다.
서울에서 콜 못 잡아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그냥 하나 타고 와서 <laughs> 콜 없는 데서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인 심신의 안정을 좀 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까지만 제가 이렇게 좀 힐링을 하고요. 내일 열심히 하면 되죠. 오늘 금요일 날이죠. 이제 날 지났으니까 금요일. 오늘 저녁부터 열심히 하면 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한 번쯤 이렇게 겪어야 저도 나름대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 그때까지만 조금 뭐 불쌍해 보이고 한심해 보이고 딱해 보여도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첫차 뜨려면 한 네 시간 좀 안 되게 남았거든요. 여기서 감자탕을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뼈해장국, 뼈해장국 하나 먹고 시간을 좀 때우다가 버스를 타러 슬슬 움직여야겠네요. 일단 요거를 먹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뼈해장국. 오늘의 메뉴 뼈해장국, 우거지 뼈해장국입니다. 밑반찬은 이렇게 나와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의 마무리는 여기 충남 보령에서 해야겠네요. 여기는 충남 보령이고요. 무슨 동이야? 동대동, 동대동이라고 가장 번화가, 번화가 사거리 있는데 그쪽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온 데에는 그냥 심신의 안정을 위한 어, 일종의 뭐라 그래야 돼? 그 뭐야? 그거 이렇게 도망가는 걸 뭐라 그러죠? <laughs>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어쨌든 서울을 벗어나고 싶었고, 그러니까 서울뿐만 아니라 마음속으로는 원래 뭐 속초라 강릉 이런 게 떴으면 하는 바램을 하루 종일 하고 있었습니다. 가서 바닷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바닷가거든요. 바닷가도 좀 보면서 이렇게 마음의 심신의 안정을 좀 취하고 싶었는데, 보령 해갖고 그냥 머드축제 하면 대천해수욕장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약간의 그 뭐 주변에 바닷가가 멀지 않은 곳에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여긴 개뿔도 없습니다. <laughs> 대천해수욕장하고는 거리가 좀 있어요. 여긴 시내라서 그런 거는 쳐다도 볼 수 없고, 맨 그냥 여기 단층 건물들, 그다음에 뭐 지나다니는 차들, 그래도 뭐 한적하네요. 동네가 한적해서 그냥 이렇게 어 저처럼 이렇게 오고 싶을 때만 와야지. 근데 아마 콜지로도 괜찮은 동네일 수도 있어요. 낮에나 아니면 초저녁 쪽에 콜지로 뭐 다른데 뭐 경기도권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콜이 뜰 수도 있는 동네이기도 하겠지만, 제가 온 시간은 새벽이기 때문에 그런 건 기대할 수가 없고, 뭐 아이콘으로 하나 장소가 미정이래요. 미정. <laughs> 그래서 전화를 해서 물어봤죠. 혹시나 밖으로 관외로 나가는 콜이지 않을까 싶어서 물어봤지만 알 수가 없답니다. 어디를 갈지 알 수가 없대요. 그래서 뭐 다시 콜 뺐고요. 저는 슬슬 걸어서 터미널 쪽에 가서 미리 대기를 하고 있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딱 정확히 세 시거든요. 세 시니까 터미널 쪽에 가서 미리 대기를 하고 버스가 여섯 시 첫 차 버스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보시고 뭐 짠하다 어쩐다 이, 이런 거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제 나름대로 오늘 하루를 그냥 어제까지 쌓여있던 그런 스트레스를 날리고 싶었던 그런 하루였고, 그러기 위해서 여기를 왔기 때문에 어, 아주 좋은 기분으로 저는 집을 갈 겁니다. 오늘 저녁부터는 콜을 잘 타든 못 타든 열심히 다시 예전에 방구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한 일종의 그냥 내면에 있는 스트레스를 다 풀어 제끼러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오늘 보니까 단톡방 보니까 다들 굵직굵직한 것들, 좋은 콜들 많이 타요. 확실히 평일 중에서는 목요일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금요일, 토요일보다 목요일이 훨씬 좋고 콜량도 생각보다 없진 않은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다들 일곱 개, 여덟 개씩 타는 거 보니까 콜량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저 같은 놈, 저 같은 <laughs> 사람들은 또 죽는 분들도 계실 거며 단가가 안 맞아서 못하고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나부터도 반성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왔는데 앞으로는 뭐 우리가 타협을 해야죠. 타협을 해서 나, 뭐 내려놓을 건 좀 내려놓고 이렇게 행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도 나름대로 하루 동안 생각 많이 했고요. 여기 와서도 생각 많은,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어떻게 제가 변할지 아니면 변화가 될지 그거는 앞으로의 일들이니까 어떻게 될지 미리 짐작할 수는 없지만 최대한 지금보단 나은 그런 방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스트레스 안 받고 예전처럼 유튜브를 찍는 데 있어서 항상 즐겁게 긍정적으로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그런 방구의 모습 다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절대 댓글에 위로해 주지 마십시오. <laughs> 저 위로받으려고 한 거 아니고요. 이거 지금 여기 온 거는 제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싶었기 때문에 콜을 잡고 온 겁니다. 당연히 첫 차라는 걸 알고 왔으니까요. 괜히 뭐, 아, 우리 방구 또 돈도 못 벌었네 하면서 괜히 이렇게 투닥투닥 안 됩니다. 그냥 화이팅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무쪼록 어제 영상에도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제가 일일이 대답 못 드린 점 일단 죄송하다고 생각하고요. 다 읽어봤습니다. 읽으면서 눈물이 찔끔 나왔던 그 순간도 있었고요. 어쨌든 화이팅 하겠습니다. 방구 화이팅! 형님들도 화이팅!
방구대리 또 만나요. 재밌는 시간 벌써.
끝났네. 또 눌러줘. 알림 설정까지 찰칵해줘요. 하하호호 방구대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방구대리 함께하면 신나요.